자, 오늘은 캣츠를 해보겠습니다. Here we go. 제가 캣츠를 한동안 했더니 엄청나게 탄소까지 와버렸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바로. 저는 이제 최강이 됐습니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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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포크도 들어 들어 들어도 오케이. 아, 아, 오유, 위험했다. 나이스. 그리고 공격력 오만 칠천오백구십사, 체력 십구천 십구천오백오십, 오십, 오백오십삼. 아, 잠깐만, 이게 왜 이렇게 세? 으아, 위험했다. 광고 잠깐만요. 제가 엄청나게 탄소 마지막 조금만 쓰면 시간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조금만 쓰면 이제 저 마지막 단계 이십사 단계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미니건도 풉니다.
울창한 숲 역입니다.
처음에는 목재, 목재는 진짜 강, 약했고 금속 부분 와서 이렇게 강해졌고 점점점 점점점 더 강해져서 그리고 단손 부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문제인데 이거 어떻게 이기지? 공격력을 좀 높여야겠다. 일단 잠깐만요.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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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이겨버리기. 바로 이겨버리기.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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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진짜 캣츠 진짜 진짜 재밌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망했는데? 잠깐만, 망했다. 근데 여러분도 캣츠 하시니까 캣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오, 이게 질 뻔했네. 어, 블레이드 진짜 잘 꼈기 바랬네. 아, 이게 뭐야! 어, 그래도 이겼다. 컷. 다음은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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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오케이. 블레이드로 공격하면 되리롱. 가자. 뚝배기 뚝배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휴. 공격은 낮아. 체력도 낮아. 오케이. 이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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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휴. 아, 앞바퀴도 괜히 팔았나?
아, 망했는데. 아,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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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겼다. 오휴.
막스는 농장을 아주 잘 가꿔.
일단 이겨야 돼요. 일단 승급해야지만 그래야 돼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광고하여. 자, 이제 됐습니다. 아쉽게도 열두 번밖에 못 이겼네요. 아, 저 두 명이 문제인데. 일단 이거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뒤집힐 수도 있고, 요거는 여기가 더 가까워. 체력은 조금 낮지만 공격은 제가 돼주세요. 일단 캣츠 이거 탄손부분인 사람은 구독, 좋아요 꼭 누르고, 만약에 플레이스티 엄청 엄청 고수인 고수인 분, 어 잠깐만요. 오, 됐네요. 이게요. 이백 개 모았습니다. 한번 까보겠습니다. 가즈! 아, 이런 스니키 타이탄. 와, 육만이나 되네. 진짜 강한, 진짜 좋다. 타이탄 하나 챙기고, 작살? 오, 작살 이거 좋다. 작살, 작살 이거 필요해. 맛있겠다. 어, 전기톱이 붙었네. 나이스. 이거 전기톱이 있던데. 전기톱? 꽃, 아, 이씨. 에, 에, 안 돼! 꽂고 싶어. 야, 이거 무슨 이밖에 안 돼. 안 돼, 망했다. 안 돼, 파워를 높여야 돼. 일단 캐츠는 아직까지는 저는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기 때문에 이번 캐츠는 여기까지만. 아, 잠깐만요. 캐츠는 빠른 전투를 열 번 하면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진짜 칠십 명까지요. 만약 열 번까지 이긴다 그러면 저 개 구독을 칠십 명까지 해주세요. 한 번 이겼고요. 이제 여섯 번 이겼고요. 아이.
오늘은 제가 공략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꾸러미들이 보는 앞에서
잠깐만, 뭐예요? 뭐야? 안돼, 시청자님. 여기까지 하고 잠시 소리 주고. 그리고 이번에 달팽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게임을 옛날에 알았죠? 이런 게임이 엄청 오래된 게임이. 아, 저, 아, 잘못했네. 이거 이 층. 일단 넘깁시다. 왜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되지? 음, 별이 어디 있을 텐데. 어, 여기 있다. 어.
저기 욕심내다 바로 죽습니다, 여러분. 야, 이 뿌리디기다. 이거 누가 버렸냐? 이거 완전 폐물인데? 물론 뭐 불가사리 왜 먹냐, 물고기 먹어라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이렇게 해야 안 죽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죽지 않을 거예요. 사실 이 무슨 생각이에요? 아시겠죠? 다음에 먹어볼까요? 걔도 벌써 레벨 오야?
일단 여, 여기, 여기까지는 쉽고요.
폴로로. 근데 열쇠 별로 안 크네. 알 먹을 수 있나? 알?
그리고 이건 뭐야? 잠깐만.
음, 아, 근데 개 먹었어. 언젠가 레벨이 아닌데
어, 잠깐만. 일, 이, 삼, 사, 오, 오, 사.
가끔씩 먹어볼까?
안녕. 별.
오케이, 잡았습니다. 줄돔 깔끔하게 잡았죠? 야, 중간 사이즈 스테이크다. 안 나오네. 레벨 십. 야, 봐. 야, 금방 올리잖아. 뭐 열 개 먹은 걸로 이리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뭐야 이거.
오케이! 성체로 성체로 커버렸습니다. 야, 이게, 이게 뭐지? 얘 이름 모르겠어. 얘가 아직 안 것 같거든? 열게요. 먼저
일단 아직까지는 쉬워요.
오케이, 저 갑오징어다. 여러분, 이게 올해 살코기 갑오징어입니다. 먹는 풍선 보소.
뭐야 이거.
얘 귀엽지 않아? 생긴 거? 야, 그만 좀 뿌려라.
이렇게 해서 아니, 안 봐도 돼요.
대방이는 바지.
오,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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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별이, 별이 하나가.
꼬부기 새끼들인데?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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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미안한데 먹이 사슬이 그런 거예요.
끝!
있고 그래도 살기 위해 먹는 거지 뭐 괴롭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별 일단. 어, 뭐야.
다 먹었습니다.
별 하나 있다.
자, 거북이가 시간이 갔어요, 여러분. 이제 이만 더 올리면 돼. 아직까지 모사사우루스는 못 봤어. 모사사우루스 위험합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이렇게 거대하죠, 지금. 볼까요? 심해 쪽으로 가서
그리고 멈춰요. 별 하나 있듯? 이건 뭐야? 어우, 어려워지네요, 이렇게. 우와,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이럴 수가? 잠시만, 깜짝. 어? 컨텐츠다! 요렇게! 난 부탁했던 거 눌렀지?
어휴.
먹어버렸습니다.
어, 별이 하나 얻었다.
깔끔하게. 어? 좋아요.
오, 다 얻었네.
야, 동물 옆에 백상아리 지나갔다. 야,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또 나 멘탈 나갈 뻔했다. 자, 지금 내가 제일 조심해야 될 건 결정하면 좋습니다.
이제 됐고요. 뭐야, 이거?
그냥 붕어다, 붕어.
쫓아오는 거 아니지? 와, 아니 왜 계속 나타나지?
뭐야 이거?
엄청 나타나요.
뭐지?
어느 순간 나타나요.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모사사우루스가
하나밖에? 어, 여기 두 개.
뭐야?
아.
야, 저 모사 두 방에 가버린 거 보소. 방금 봤어?
잠깐만요. 광고가 진짜 많이 나오네요.
모사 두 방에 백상아리 가버렸습니다. 지금 벌써. 걔 지금 나 쫓아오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 조심. 자, 이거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
뭐야?
백상아리가 한순간에 순삭당하는 모사사우루스 클래스. 하지만 제가 저놈을 잡을 겁니다, 오늘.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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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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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제발 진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용.
아, 일단 모사를 따라올게요. 계속 쫓아오는데 지금 저놈을
이어.
아까부터 계속 쫓아온다. 자, 버블이 먹었고.
아, 저면 있었는데.
쫓아오고 있어요. 오나? 저 친구가 지금 쫓아오고 있어, 지금. 아, 제발 모사사우루스 계속 따라와. <laughs> 미치겠다. 자, 시야 좀 크게 볼게요. 백상아리다. 백상아리 왜 와?
뭐지, 여기? 그냥 가나?
모사! <laughs> 모사! 야, 모사 주둥이 바로 밑으로 지나갔다. 자, 레벨 십오, 십오 저 오른쪽에 봤죠?
오, 뭐야, 이거?
모사가 지금 계속 쫓아옵니다. 자, 여러분, 저 지금 굉장히 긴장하고 있습니다.
저 가고, 아래로, 그리고 위로.
집중 조금만 할게요. 사탕 먹을 겨를 없습니다. 타이거 샤크 한번 잡아볼게요. 두 마리네. 간다!
어!
레벨 십육이죠? 근데 레벨이 계속 무한으로 올라갑니다. 감 나왔다, 감 나왔다.
뭐지?
자, 여기서 창어 사냥 이겨가자, 창어 사냥. 나 지금 완전 신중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못 신중합니다.
No. 이건 뭐야?
오케이, 여러분, 왔다. 여러분, 모사사우루스 잡으러 가겠습니다. 이거 깔끔하게 잘해주면 잡을 수 있어요. 모사사우루스가 파괴력은 센데 등치가 커가지고 요리조리 잘 따돌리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지금 배고픔 수치가 근데 너무 깜빡깜빡거린다.
오, 오, 됐다.
배고파. 미안하다. 스킬 좀 할게. 가! 이거를 먹어! 야, 누가 물어, 물어, 물어! 얘들아, 야! 야, 이크티오사우루스 고개 꺾였다. 자, 간다. 세방, 세방 떴고요. 얘들아!
뭐야, 이렇게 끝이 되는 거야?
돌려버리는 클래스 보소. 이거 모사사우루스 뭐 인공지능 좋아졌나? 왜 이런 거지? 멈춰가지고 지금 모사사우루스가 안 하나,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이건 뭐야? 어?
야, 참아, 참아, 공격! 어, 어지러워, 나 지금. 너무 어지러워. 아, 야, 놓는 순간 끝나는 거야. 주둥이 들어가는 순간 끝나요. 오, 공격! 아! <laughs> 잡을 수 있겠다. 이거 잘하면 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 한 번에 가는 겁니다. 아까 뭐, 내가 스테가스가 레벨 지금 조용히 와, 조용히 와.
안 돼!
야, 숨 쉬러 갔다 올게. 숨 쉬러. 숨 좀 쉬자. 숨 쉬자. 가면서 깜빡이 조금 먹고 숨 쉬고. 좋았습니다. 다시 들어갈게요. 모사찡 방어기. 지금 바다 생태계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지금 네가 딴 애들 공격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자, 더 이상 저를 공격해야 됩니다.
오케이.
바로 머리 깎고.
점점 이제 쉬워지는 거거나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야, 붙어있어, 마우스. 데미지 왜 이렇게
잠깐만요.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이게 바로
별 있는데?
한 번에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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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별 있어.
단 한 번도 죽지 않았어요.
됐다. 오케이, 여기도 클리어.
야, 모사사우루스 기다렸어. 요거 먹고 백상아리 간다. 저거보다 오히려 더 셀 수도 있어.
이거 전기구이 되겠는데?
자, 지금 베티가 크게 키우는 이유가 이 폐활량이 빨라서 그래요. 얘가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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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오케이, 별 다 모아버리고.
어, 또 잡았다 이거.
오케이, 여기도 클리어. 이건 뭐야?
제가 그동안 백상아리를 뭐
자석? 하나가 무너졌어. 오케이, 다 얻었다.
백상아리, 야, 니들 백상아리 어딨어? 백상아리 잡으러 나 더 벌어놔. 자, 이제 백상아리만 잡으면 이 바다는 그냥 끝나는 거야. 더 이상 뭐 없어. 니들 혹시 백상아리
일단 가졌고, 이건 뭐야?
대기업부터 그냥 가볍게 스무스하게 처리하는 그렇습니다.
뛰어! 야호, 이겼다.
숨 좀 쉬고, 자, 숨 쉬고 내려올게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전투 시작됩니다.
이건 뭐야?
자, 여기 딱 숨 쉬고 다이빙 해가지고 바로 백상아리 간다.
어, 이렇게?
잠깐만요.
이걸 어떻게 하냐고.
여기 있다. 자, 문다. 백상아리 싸운다.
아! 알았다, 이제.
그냥 물어버렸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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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히 날 죽이려고 그래? 구십일 데미지. 야, 이거 실화냐?
어.
등치가 이렇게
어, 별.
잡았어. 끝났어.
어, 어디야? 어휴, 어이, 너무 어렵다. 어, 별 하나 어디 있어? 아니, 없네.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아닙니다. 이 바다의 재앙은 바로 브링어입니다.
이건 뭐야, 이거?
백 데미지. 실화냐?
숨통을 쏩니다. 목을 물어서 저기 숨통을 쏩니다.
일단 가봅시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와, 이거 떴다.
여기까지 클리어하고.
오, 내가
이건 뭐야?
그래서 자, 오늘은 깔끔하게 고사랑 법사마리 싹쓸이.
어! 어!
말만 한 거 아니고 거고 이게 실시간으로 드론 엔진이
왜, 왜, 왜? 이건 뭐야?
고생입니다. 자, 오늘 실시간으로 플레이해볼 물고기는 바로 열대어입니다. 여러분
그 바로 클리어.
할 수 있기는 한데 아주 약한 놈입니다. 아, 벌써부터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우리 언제나 잘
이거는 뭐야?
파이팅! 내가 성공할 거야. 자, 갑시다. 추억입니다. 우리 추억이 됐고요. 아이고, 우리 반찬이야, 그지? 네, 우리 찌한테 좀 치워주시고요.
저, 저, 저.
그 다음에 우리 씨 그래도 살잖아. 조심스럽게 사는 거야. 보험 있잖아, 이거. 자, 가자. 네. 이렇게 살아남은 게 여러분 아닙니다. 어, 그리고 말미잘 충분히 섭취, 섭취 못합니다. 아이고, 녹색이잖아. 이거 왜 이렇게 먹자, 얘들아. 너무 너무한다, 진짜.
가자. 달팽이 너무 느려. 어, 뭐야?
아이고야,
끝난 건가?
자, 이제
어, 뭐야? 끝났잖아.
아, 그래도 금성은 살아야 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너 또 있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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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물통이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 추가적으로 주의해 주시고 그죠?
첫 번째. 또 넘어갑시다.
차라리 여기서 해안가에서 나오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여기는 열대어 어, 던지시면 됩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어휴. 야호.
자랑스러운 열대어가 될 거니까 이렇게 강인하게 자라라고는 안 했고 우리 엄마 아빠가.
이 정도 하고요. 그리고 켜서 다시 하겠습니다.
다섯 번 이기면 제 구독을 그럼 다섯 명이나 해주세요. 다음에는 뱀, 레고로 뱀 만드는 거를 올리겠습니다. 다섯 번 이긴다? 그러면 시청자, 시청하고 있는, 시청하고 있는 우리, 우리를 그럼 바로 구독을 다섯 명이나 해주세요. 음, 한 명 이겼고. 얘는 클래식가 이어서 안 돼. 아, 체로나 좀 공격 너무 세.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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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잠깐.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으아! 그래! 푹. 이씨. 알겠습니다. 구독 안 하겠습니다. 구독 끝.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 제 충전이 없어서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그럼 안녕.